찬미 예수님. 오늘은 대림 제2주일, 인권주일 사회교리 주간입니다. 대림 시기에는 주님께서 오실 자리를 우리 마음 안에서 깨끗하고 따뜻하게 준비하는 일, 즉 내 안의 광야를 정돈하여 주님의 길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은 광야에서 울려 퍼지던 한 목소리를 다시 들려줍니다. 우리 마음에도 때때로 그런 광야의 순간이 찾아옵니다. 분주함 속에서 방향을 놓치고 해야 할 일을 알지만 쉽게 내딛지 못하는 마음의 자리 말입니다. 오늘 주님을 맞이하려는 우리의 길은 지금 어떤 모습일까요? 곱게 나아가고 있는지, 어딘가 막혀 있지는 않은지 조용히 묻게 됩니다. 이 질문을 가슴에 담고 오늘 복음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오늘의 복음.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 무렵 세례자 요한이 나타나 유다 광야에서 이렇게 선포하였다. 회개하여라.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요한은 이사야 예언자가 말한 바로 그 사람이다. 이사야는 이렇게 말하였다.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 너희는 주님의 길을 마련하여라. 그분의 길을 곧게 내어라. 요한은 낙타 털로 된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 띠를 둘렀다. 그의 음식은 메뚜기와 들꿀이었다. 그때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요르단 부근 지방의 모든 사람이 그에게 나아가 자기 죄를 고백하며 요르단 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았다. 그러나 요한은 많은 바리사이와 사두가이가 자기에게 세례를 받으러 오는 것을 보고 말하였다. 독사의 자식들아, 다가오는 진노를 피하라고 누가 너희에게 일러주더냐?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그리고 우리는 아브라함을 조상으로 모시고 있다고 말할 생각일랑 하지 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는데 하느님께서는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녀들을 만드실 수 있다. 도끼가 이미 나무 뿌리에 닿아 있다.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는 모두 찍혀서 불 속에 던져진다. 나는 너희를 회개시키려고 물로 세례를 준다. 그러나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나보다 더 큰 능력을 지니신 분이시다. 나는 그분의 신발을 들고 다닐 자격조차 없다. 그분께서는 너희에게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또 손에 키를 드시고 당신의 타작마당을 깨끗이 하시어 알곡은 곳간에 모아들이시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워버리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요한의 외침은 사람들의 마음을 깨우는 한 문장이었습니다. 주님의 길을 마련하여라. 그 말에 이끌려 많은 이들이 자신의 죄를 고백하며 요르단 강으로 나아갔습니다. 삶의 방향을 다시 돌리기 위한 조용한 결단이었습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결단의 순간이 찾아옵니다. 분주함 속에서 마음의 길이 흐트러지고 해야 할 것을 알면서도 선뜻 내딛지 못하는 자리 말입니다. 그 자리가 바로 우리 안의 광야입니다. 회개는 그 광야의 작은 길 하나를 내는 일입니다. 막혀 있던 마음을 조금 열고 굽은 길을 조금 곱게 펴보려는 작은 움직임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묻습니다. 주님을 맞이하려는 내 마음의 길은 지금 어떤 모습일까? 곱게 나아가고 있을까? 아니면 어딘가 멈춰 서 있지는 않을까? 주님은 정돈된 길만 찾지 않으십니다. 다듬어지지 않은 그 자리에도 조용히 찾아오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한 걸음만 내어도 그분의 길은 그 자리에서 시작됩니다.
오늘의 기도. 주님, 이 대림 시기에 다시 마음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흐트러진 길, 막혀 있던 마음의 자리를 주님께 내어놓습니다. 저의 머뭇거림과 부족함을 자비로이 감싸 주십시오. 오늘 주님을 향한 작은 한 걸음을 내디딜 용기를 주소서. 굽은 마음을 조금씩 펴고 주님이 오실 자리를 따뜻하게 준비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은 내 마음 안에 굽은 길을 곱게 하여 주님이 오실 자리를 준비해야 하겠습니다. 주님 안에서 오늘도 괜찮은 하루 되세요.